1930년대 이후 이 침략 전쟁을 점차 확대한 일제는요, 우리 땅에서 군인과 전쟁 물자 등 정말 전쟁에 필요한 모든 것을 동원하려고 합니다. 이 시기 일제는요, 한국인의 저항을 잠재우고 한국인을 침략 전쟁에 동원하기 위해서 민족 말살 정책과 황국 식민화 정책을 본격화합니다. 당시 일제가 실시한 정책 알아보죠. 일제는요, 우리 민족의 말과 글 사용을 금지했고요. 말도 안 돼. 한국인의 성과 이름, 최태성, 뭐 이런 걸 강제로 일본식 나카무라 상, 뭐 이런 식으로 바꾸게 한 거예요. 내가 바꾸지 않을 경우에는요, 뭐 초등학교 입학도 불허하는 등 정말 여러 불이익을 주었습니다. 또 한국인에게 일제의 신하와 백성임을 맹세하는, 저는 일왕의 신하입니다, 뭐 이걸 외우도록 하는 거예요. 바로 황국신민서사를 강제로 외우게 했습니다. 지금의 초등학교인 소학교가 황국신민의 학교라는 뜻의 국민학교로 바뀐 것도 이때입니다. 선생님은 국민학교를 졸업했습니다. <laughs> 또 이 지역에는요, 일왕의 조상신이나 일본을 위해 공을 세운 사람들의 위패를 모셔놓은 신사를 세우고 한국인에게 강제로 참배할 것을 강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요, 매일 아침에는요, 사이렌 이렇게 울리면 일왕이 사는 궁전의 방향을 향해서 허리를 굽혀서 이렇게 절하는 궁성요배도 강요했습니다. 그리고요, 국가총동원법. 와, 총동원의 주체가 국가야. 얼마나 무서워. 이 국가총동원법이 제정됐어요. 일제는요, 한반도에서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빡빡빡 긁어 수탈해 갑니다. 무기뿐만 아니에요. 옷, 식량, 의약품, 연료 등을요, 전쟁 물자로 지정해서 뺏어갔죠. 공출이라는 이름으로 쌀을 거둬갔고요. 무기를 만들기 위해 집안에 있는 놋그릇, 수저까지 밥 먹어야 되는데 이것까지 털어갔어요. 또 많은 한국인이 이 전쟁의 군인으로 끌려가 희생되기도 했습니다. 어른이나 아이뿐만 아니라 여성까지 끌고 가서 강제로 일을 시켰고요. 또 이 돈을 벌게 해준다면서 여성들을 속이거나 강제로 끌고 가서 일본군 위안부라는 정말 인권 유린의 그 현장에 몰아넣기도 했습니다. 현재까지도 일본 정부는 식민 지배에 대한 진정한 사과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정말 진심 어린 사과를 할 때까지 정말 우리는 이 문제를 잊지 않고 끝까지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도 잊지 말고 하루 한강!